대상포진에 좋은 음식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내용을 모두 읽으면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을 이해하시게 될 것입니다. 다, 다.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모두 읽어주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이제 아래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대상포진에 걸리면 극도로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식품 중 일부는 질병으로 인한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아르기닌이라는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음식을 사용하면 향후 질병의 발병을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. 아스파라거스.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면 대상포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균형 잡힌 식단은 또한 신체가 감염과 더 빨리 싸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아스파라거스는 식단에 추가할 수 있는 영양이 풍부한 식품 중 하나입니다. 엽산, 비타민 씨, 칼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야생 블루베리. 식단에 야생 블루베리를 추가하면 대상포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, 다. 이 베리에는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. 그들은 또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올리브잎. 대상포진으로 고통받고 있거나 효과적인 자연치료법을 찾고 있다면 올리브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항산화 보충제는 안도감을 제공하는 동시에 에너지 수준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마늘. 식단에 마늘을 추가하는 것은 대상포진에 좋은 생각입니다. 수세기 동안 사용되어 온 강력한 항바이러스 식품입니다. 이것은 알리신이라는 유황 화합물 때문입니다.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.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은 대상포진에 좋습니다. 입증되지는 않았지만 연구에 따르면 헤르페스 바이러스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무설탕 식품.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면 대상포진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됩니다. 일부 음식은 면역 체계를 개선하고 신경 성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은 몸을 해독함으로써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